우와, 리안이 기차 탔다. 리안아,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엄마, 어디 가는 거야?
응. 우리 기차 타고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건지 봐봐봐.
한국에.
어디?
한국에.
한국에 기차 타고 한국 가는 거야? 우와, 재밌다, 기차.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그지?
얘는 여기 탔어.
어, 리안이 엄마 아빠 맞은편에 탔어. 우와.
보여요.
뭐가 보여요?
한국 보여요.
사람들이 보여요? 우와. 분수도 있다, 분수.
한국 어디 있는데?
분수 앞에 있잖아, 물 있는데.
재밌다.
재밌다.
엄마, 얘는 아빠 다리에, 아빠 다리에, 얘는
어. 리안이 신발 안 가져와가지고 아빠 발 위에다가 이렇게 얹고 있지. 어, 리안이 신발 안 갖고 왔어. 우와, 기차 재밌다, 그지?
진짜 토마토 기차에
토마스 기차. 리안아, 저쪽에 토마스 기차 같은 것도 온다.
여기
우와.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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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응?
멋있다. 또 어디 가지?
어?
또 어디 가지?
어?
내가 이런 걸 타게 될 줄이야.
<laughs>
와. <laughs> 리안아, 아빠가 이런 걸 타게 될 줄이야.
우와.
상상도 못했다.
아빠랑 같이 타니까 더 재밌지?
응. 타니까.
아빠랑 엄마랑 리안이랑 셋이 같이
엄마, 엄마.
아빠 손 잡아줘야지.
타니까.
청개구리.
하이.
청개리안 손 줘. 청개리안.
우와.
아빠 손.
엄마, 눈 닫아봐.
어.
엄마, 너무 시원하다.
우와, 재밌다. 시원하다.
우리 눈이가?